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 페이지에 있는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우리 삼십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하나님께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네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비유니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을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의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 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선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삼십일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번 또 옆에 분, 우리 뒤에 분들 보시면서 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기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인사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은 아, 갈라디아서 삼 장과 사 장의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아, 갈라디아서 삼 장과 또 사 장을 아, 살펴보면 아, 바울은 누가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 성도인가, 예수를 믿는 사람은 과연 어떠한 사람인가, 이처럼 성도의 특성과 성도의 성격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자, 바울은 왜 이런 주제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살펴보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 때문이었어요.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율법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믿음의 세대요, 은혜의 시대다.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는 행위로 구원을 받을 필요가 없다. 바울이 그동안 선포하고 선포하고 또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이후에도 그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자꾸만 그 율법의 아래에 머물려고 하는 시도를 하였기 때문이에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대로 율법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절대로 의롭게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율법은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머물도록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율법 아래에 머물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그리고 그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딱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머무르는 사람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반면 또 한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자유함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옛 언약, 옛 율법을 쫓아서 과거에 배운 구전과 습관과 관습과 전통에 의해 살아갑니다. 이러한 그들만의 인생 기준, 남을 정죄하고 남을 판단하는 기준과 태도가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율법이죠. 예를 하나 드려봅니다. 한 사람이 길을 가다가 홈리스를 보았습니다. 왠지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주머니를 이렇게 뒤져보니까 보통 때는 일 달러짜리 이렇게 주곤 했는데 그날따라 백 달러짜리가 있어요. 백 달러를 그냥 꺼리낌 없이 주었어요. 그가 선행을 하고 나서 다음날 교회 갔습니다. 그날따라 목사님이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하면 그 사람은 자신 있게 아멘 하고 대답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다른 한 사람이 주일 아침에 교회를 가려고 하다가 아내와 말다툼을 했어요. 화를 내며 싸우고 나왔습니다. 교회를 오긴 왔지만 마음이 여간 불편한 거이 아니에요. 그 와중에 예배를 드렸는데 마침 목사님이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느닷없이 묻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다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기 전부터 신앙에 대한 우리만의 desire가 있어요. 우리만의 신앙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졌기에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이 막막한 종교성으로 바뀌면서 왜곡된 종교성이 우리의 마음에 남겨질 수 있어요. 그 결과 진리를 바르게 알지 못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보지 못하고 바르게 섬기지 못합니다. 우리 속에 대신 막연한 종교성을 충족시키면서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것으로 우리를 스스로 만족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기에 처음에는 진리로, 올바른 길로, 제대로 된, 제대로 된 길로 잘 출발하더라도 자주 길을 잃게 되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갈라디아 성도들이 갖고 있었던 본성입니다. 동시에 우리들이 갖고 있는 본성입니다. 율법 아래 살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율법 아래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자, 지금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몇 명이 있습니까? 두 명이 있죠. 자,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첫째 아들 하갈이 있고요. 또한 둘째 아들 이삭이 있죠. 이스마엘과 하갈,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죠. 자, 자, 둘 다 누구로부터 태어났습니까? 누구로부터 태어났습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태어났어요. 자, 이스마엘과 이삭 모두가 아브라함으로부터 태어났지만 둘이 서로 다릅니다. 둘이 서로 구별되었던 것처럼 오늘 바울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으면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것이 이러한 구별, 이러한 차이를 만들어낼까요? 자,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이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좋은 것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자, 이스마엘과 이삭 둘 다 아버지가 아브라함입니다. 아버지가 같습니다. 그런데 뭐가 달라요? 어머니가 달라요. 이스마엘의 어머니는 하갈입니다. 아브라함의 부인인 사라의 몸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종인 하갈에게서 태어난 이스마엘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자유인이 아니라 노예예요. 당연히 주인인 아들 이삭을 섬겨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어머니의 신분에 따라 아들의 신분이 달라질 수 있는 것처럼 율법이 복음을 섬기는 것을 바울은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은 복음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다. 율법과 복음을 비교한다면 복음은 율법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한 것이다. 이 이야기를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를 보니까, 교인들을 바라보니까 일종의 하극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주위를 향해 큰 소리를 치고 있는 하극상입니다. 율법이 복음을 핍박하는 하극상입니다. 복음이 율법 앞에서 쩔쩔매는 하극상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거대한 기업의 씨이오 회장이 말단 사원의 눈치를 보면서 쩔쩔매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어깨에 네 별을 단 사성장군이 이등병의 눈치를 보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것이 과연 합당한 일이냐? 복음이 율법의 종노릇하는 게 맞는 것이냐? 이 질문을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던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바울은요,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될 수 있는 이 차이를, 자, 두 아들의 엄마가 다르다는 데서 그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자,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자, 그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자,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합니까? 자, 두 아들이 다른 엄마로부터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두 아들의 태어난 방식 역시도 다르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스마엘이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육체를 따라 태어났어요. 자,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만났습니다. 사랑을 했습니다. 한 가정을 이루고, 자, 그 사랑의 열매인 자연스러운 출생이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육체를 따라 났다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계략을 따라서 이 땅에 나온 자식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마엘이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 계실 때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해왔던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유대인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당시 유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우리만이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았다, 우리만이 구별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아브라함에게 났을지라도 어머니가 누구이며 어떻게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종과 자유자로 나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교회 안에도 교회 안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를 automatically 자연적으로 성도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니고 종교란에 예전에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종교 조사하잖아요. 불교 또 기독교, 무교 했을 때 우리가 그 표시판에 기독교라고 쓴다고 해서 우리가 저절로 성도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두 아들이 있지만 하나는 진짜 아들이고 하나는 가짜이며 종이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는 성도이고 하나는 조금 뒤처진 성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는 참 성도이고 하나는 참 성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성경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실 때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자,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님께 반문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너희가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식 같아 보이지만 전혀 아브라함과 다른 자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스스로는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혈통입니다. 주장하고 자랑하고 좋아했지만 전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종일 뿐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영상으로 이 예배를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그렇다면 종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진정한 아들과 딸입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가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분명한 성도라는 표가 있다면 그 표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자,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태어난 자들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헛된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길 바랍니다. 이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이삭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이 사라가 아이를 갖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하나님은 아론의 죽은 지팡이에 꽃이 피게 하신 것처럼 사라의 죽은 몸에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삭을 낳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누가 하신 것이죠? 사람이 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어요. 우리의 능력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사랑, 다시 말하면 사라와 같은 죽은 몸이었던 우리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사람입니다. 율법으로 하나님 앞에 절대로 의롭다함을 여길 수 없는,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악합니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많은 유혹을 느낍니까? 얼마든지 얼마나 마음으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얼마나 생각만으로 마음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참으셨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을 보면은요, 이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니고데모가 깨달아, 깨닫지 못했어요. 니고데모는 이 세상에 한 번의 태어남만이 있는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서 수명을 다하고 죽을 때 공동묘지로 가서 묻히는 것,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태어남이 두 번 있다라는 거예요. 죽음도 두 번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습니다. 그러나 두 번 태어나면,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나면 우리의 죽음은 육신의 죽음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절대로 참여해서는 안 되는 죽음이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죽음입니다. 영적인 죽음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두 번째 죽음에 참여해서는 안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두 번 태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직 물과 성령으로만 우리가 다시 한번 태어날 수 있다, 거듭날 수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제 연약함을 압니다. 제가 하나님 보이는 것으로 의롭게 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평생을 애써보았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에 그 어떤 것도 해결될 수 없음을 제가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죄값으로 내가 죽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내 대신 그 모든 죄를 다 갚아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그 사실을 믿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받아들입니다. 당신의 은혜를 내가 믿습니다. 당신의 그 사랑을 내 마음속에 품기를 원합니다. 고백할 때 우리는 영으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태어난 자는 한 번 죽습니다. 절대로 두 번 죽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밥만 잘 먹어도 성장합니다. 좋은 영양제 챙겨 먹고 적당한 운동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면 우리의 몸이 자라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의 몸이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자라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성품도, 우리의 인품도 우리가 시간이 흘러갈수록 성령의 능력을 통해 아름답게 자라나야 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신분입니까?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도덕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내 노력이 아닙니다. 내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모르지만 우리의 인생이 남은 그날 동안 우리의 이름이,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내 힘과 노력과 방법과 의지와 율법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그분의 이름의 능력으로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익숙함에 숨어 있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 나만의 세이프 존에서 벗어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군중 가운데 묻혀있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 우리가 사는 동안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늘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겠습니다. 거듭나겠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들은 말씀을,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시간 우리 통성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주여 아멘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만을 기억합니다. 소망의 하나님, 세월 지나갈수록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흐를수록 아버지 하나님, 더 주님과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의 입술에 아멘, 감사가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무리로부터 뛰쳐나오기를 원합니다. 담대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주님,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치유하시고 하나님 오래 참으시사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더 온전한 성품으로 아버지 하나님 빚어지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안과 감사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